노기자카46 월드 썰 라이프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
겨울왕국2 영화관 애들 소음 문제 노키즈존 필요하다 봐요. 겨울왕국 개봉일날 생긴 일을 올려봅니다. 저는 초등학생 2학년까지 7살짜리 자녀를 둔 아빠고요. 8시 20분 저녁 자막판을 보았습니다. 생각보다 어린이들도 많이 보러 오더군요. 중학생들도 많고요. 미리 예매해서 제일 중앙 가운데 자리에 앉았고 뒤에 뒤에 앉은 한 부부와 아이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. 아이는 하나 아이고 한 두세 살 된 것 같습니다. 의사소통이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. 시작부터 계속 울고 나가 나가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부모는 계속 조용해 조용해 하면서 어려운 상황인데 제어가 안 됐거든요. 한 10분 이상 그런 것 같습니다. 주변에서는 다들 하고 쉬고 아저씨 소리 나고 째를 보고 하는데 신경 다 쓰고 계속 조용해 조용해 애한테만 하더군요. 보다 못한 제가 그냥 애가 통제가 안 되면 데리고 나가셔야죠. 주변 사람은 한숨 푹푹 쉬는 거 안 들립니까? 라고 말하니 잠시 뒤 아빠가 데리고 나가더군요. 착하기만 한 우리 와이프는 자기야 왜 그래? 애긴데 어떻게 그냥 둬? 라고 하는데 저는 다른 사람들도 영화 보려고 기대하고 돈 내고 시간 쓰고 어떻게 온 거야. 한 명이 손해를 봐야지 수십 명이 시간을 망칠 수는 없지 라고 말하고 종료되었고 아이가 나가고 비로소 조용해질 수 있었고 영화에 다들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가로 열고 아직도 영화 초반 내용을 기억이 잘 안 남 가로 닫고 뒤에 앉은 여러분들은 저한테 고마워하는 것도 느껴졌습니다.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보통 애 때문에 왔다 하면 애가 나가면 엄마도 나가는 게 정상인데 그 이후에 애랑 아빠는 안 들어왔고 엄마는 끝까지 영화를 보고 영화 종료 후에 제가 쪽을 째려보러 나가더군요. 애가 겨울왕국을 이해할 만한 나이도 아니고 얌전히 있을 수 있을 만큼 장성한 나이도 아니며 더구나 자막판을 보는 건 부모가 보고 싶어서 데리고 있다는 결론밖에 안 되는 거고요. 컴컴하고 큰 소리 나는 환경에 적응 못해서 나가 나가 라고 칭을 듣는 아이가 너무 불쌍했습니다. 저도 아이 둘을 키웠고 애들이 떠드는 건 당연한 겁니다. 절대 이해 못하지 않아요. 그 이후에도 다른 애들이 중간중간 큰 소리 냈지만 그런 건 전혀 거슬리지 않았어요. 애들이 그럴 수도 있죠. 근데 통제도 안 되는 애기를 데려와서 큰 소리로 계속 징글대는 상황이 아무리 애라도 모두가 이해하는 심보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애는 그럴 수 있지만 부모는 그러면 안 되죠. 와이프는 계속 애엄말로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고 그럴 수 있어 항상 옹호하는데 저는 자기가 나도 그걸 이해하는데 그런 건 혼자 풀어야지 여기 있는 수십 명이 그 아줌마 산후 우울증을 도와주려는 건 아니다. 정 보고 싶은 남편한테 집에서 애 보라고 혼자 오던가 라고 말하는 상황인데 제가 메모를 산 건지요.
혹시라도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 계시면 그러지 맙시다. 내 애예요. 나한테는 이뻐도 다른 사람한테는 아니에요. 우리 애가 시끄러운 건 우리 가족만 이해하는 거지. 남들한테도 박으면 안 돼요. 집에서도 늦은 시간에 못 얘기하고 그게 안 되고 애한테 스트레스 주기 싫으면 1층으로 이사 가는 게 맞아요. 식당에서 시끄러운 거 이해해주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. 부모는 못하는 게 말리는 게 맞아요. 말 안 들으면 혼내고 교육시키는 게 맞아요. 적어도 애가 어느 정도 커서 쉿 하면 입 다물 수 있을 나이 때에 슬슬 영화관 데리고 다니면서 교육하는 겁니다. 그래도 시끄럽게 굴면 얼른 데리고 나가야 돼요. 인생의 중요한 예의범절 가르치는데 수업료를 어떻게 안 내요? 애들 욕먹는 이유는 딴 거 없죠. 온전히 부모 탓입니다. 글 쓰다 보니 다시 그 상황이 생각나서 감정적이 되네요. 제가 너무 예민한 건지 다른 분들 의견 듣고 싶어서 글 올려봅니다. 다른 의견도 존중하겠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.